임영웅, 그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순간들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 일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 발표는 그의 명성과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솔로 가수 중 독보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전체 순위에서도 삼 위를 기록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든 그의 존재감을 말해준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단순히 운명처럼 다가온 결과는 아니다. 그 뒤에는 치열한 노력, 특별한 팬덤, 그리고 그의 선한 영향력이 있다. 임영웅은 지금껏 단 한 번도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삼 위권 밖으로 밀려난 적이 없다. 이는 흔들리지 않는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반영한다. 전문가들은 그의 꾸준함을 슈퍼스타로서의 지속성이라 칭하며 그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고 입을 모은다. 이번 달 그의 순위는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와 같은 글로벌 그룹들 사이에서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는 그의 팬덤 영웅시대의 역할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디지털 타임즈의 분석에 따르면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특별한 키워드를 공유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행보는 단순히 음악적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그와 그의 팬덤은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고 기부 활동과 자선 행사를 통해 대한민국 곳곳에 따뜻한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덤은 그의 성공 뒤에서 묵묵히 그를 지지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아이콘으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팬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지지와 응원을 넘어 서로가 서로를 성장시키는 공생적 관계로 평가된다. 한편 브랜드 평판 지수 분석 결과를 들여다보면 그의 위상이 더욱 명확해진다. 블랙핑크와 방탄소년단이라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그룹들 사이에서 임영웅은 유일하게 솔로 가수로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이는 그의 음악적 능력뿐 아니라 대중적 매력이 얼마나 큰지를 반증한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으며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을 사랑하는 한 팬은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남겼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을 준다. 그의 음악은 삶의 치유제다.
또 다른 팬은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선한 영향력의 대표적인 예다. 그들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반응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준다. 그렇다면 임영웅의 이러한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성공 요인을 두 가지로 분석한다. 첫째는 그의 음악적 깊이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발라드, 팝, 심지어 클래식적인 요소까지 섭렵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스토리와 감동이 어우러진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둘째는 그의 진정성이다. 임영웅은 대중 앞에서 언제나 솔직하며 자신의 음악과 삶에 대해 진지하게 접근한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또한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의 범위를 넘어선다. 그들은 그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다. 대규모 기부 활동과 봉사활동은 물론 지역사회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들의 응원이 단순한 열광적인 지지가 아니라 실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브랜드 평판 순위 발표는 단순히 순위와 숫자를 넘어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대중과 소통하고 팬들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이콘이다. 그의 이야기는 음악을 통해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여정이며 그 여정에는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가 깊게 뿌리내리고 있다. 임영웅의 미래는 더욱 밝아 보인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그의 팬덤은 그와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은 대한민국 대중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내 삶에 특별한 울림을 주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담고 있어 듣는 순간 마음이 평온해지고 삶의 어려움도 잠시 잊게 만듭니다. 특히 그의 노래 속에는 진솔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 마치 내 마음을 읽고 위로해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임영웅을 통해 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선한 영향력의 의미도 배웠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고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보며 저도 작은 행동 하나라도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의 진정성과 겸손한 태도는 팬으로서 더욱 존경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희망을 전하는 그의 모든 행동은 정말 특별하고 소중합니다. 임영웅은 제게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롤모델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더 많은 감동을 받고 그와 함께 성장하는 팬으로 남고 싶습니다.